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하야야야야야야야야이. 자, 제가 방금 광란의 배틀 고양이를 얻었습니다. 용사 고양이 아 배틀. 지금 꿀잼티비의 꿀잼님이랑 같이 있는데 너무 좋습니다. 음. 자, 각성한 닌자의 습격. 아, 저기요, 시끄럽게 하지 마세요. 자, 이제 여기 각성한 닌자의 습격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덱으로 가도 괜찮, 괜찮겠죠? 아, 아, 뭐 하세요? 아, 진짜 못생겨가지고. 내가 뭐 잘생기긴 했지. 승준이,
네.
승준이,
네.
정소리 들려요?
네.
들리면 정상이에요.
네.
안 들리, 안 들리시다고요?
네.
진짜 찍고 있습니다.
네, 알아요. 안녕하세요. 따나가 아니라
꿀잼이잖아요.
꿀잼티비의 꿀잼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이 싫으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까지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고기망배를 계속 넣어야 됩니다.
열심히 있어. 한 방에 넉백하면 돼 거의.
자,
피는 약한데 공격이 세. 그게 바로
대포 한번 써주고, 광, 무트를 아직 내면 안 됩니다. 무트 내면 망해요.
아니요.
사정거리가 좀 짧기 때문에 무트가. 그럼 나 왜 넣었지? 아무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요, 승준님.
네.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방해 좀 하지 마세요. 한 번 더 뺑. 이거 다음에 중급도 있나요? 네, 말이 없는데 지금.
네?
네?
네.
뭐 하시는 겁니까?
저는 나가겠습니다.
네. 순동방 나가시고요.
안녕히 계세요.
네, 바로 지금
네 물건 하나도 뺏지 말고 잘 가지고 가라.
바이! 네, 저는 그냥 영상 편안하게 찍겠습니다. 문 꽉 닫고 가!
저, 저, 저 분명히 아까 정문소리가 문을 안 잠궈가지고 저 어떻게 된지 알아? 문 저 왼벽도 안 닫아갖고 나가면은 저 만약 할머니 속소리도 할머니.
네.
없었으면은 도둑이 그냥 문 열고 들어오는 거야. 그러면 좋겠니?
아니, 승준이가 마지막에 남았어요.
아, 그래도 네가 집주인이니까 네가 항상 체크해야 되는 거야. 알았지?
네. 야, 승준아, 왜? 네, 지금 하고 있고요.
야, 그냥 여기서 그냥 눕혀줘. 다 안 다쳐가지고 나중에 도둑놈이 오면은 여기다가 다 가져가면 좋겠냐?
아니요?
그러니까 항상 체크해야 돼. 알겠는가?
네. 네, 일단 해보고
야, 너 밥 지금 먹을래? 좀 이따 먹을래?
좀 이따 먹을게요. 지금 유튜브 찍고 있어서. 네, 지금 봐. 지금 무트가 한 방 내려주면 아주 깔끔하게 끝낼 것 같습니다.
몇 분 걸려?
어, 저도 잘 모르겠네요.
확실하게 안 해도, 정확하게는 안 해도 대충.
대충, 어, 구 분은 걸립니다. 대충. 아, 초, 아, 바로 초고난도. 초고난도 바로. 초고난도 하늘, 하늘, 하늘! 하늘 천당양. 음. 난 처음엔 돈을 모으는 시간이군요. 돈을 모읍시다. 바로 나오네요. 음. 정신 차려, 이 친구야.
너 좀 먹었어요.
오 분, 오 분만 있으면 돼요. 와, 한 방이네. 데미지 엄청 세네. 아, 낼 필요가 없네. 이거 오 분만 내면 되네. 정신 차려, 이 친구야. 보이 복도겠지. 준비를 잡고 노란 바가지 외쳐있지요. 세월은 어찌하셨소?
너 돼지고기 볶음 먹을래?
네. 네, 지금 바로 깨고 있고요. 네, 지금 닌자 한 명밖에 안 나오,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닌가? 여러 명 나오나? 음, 모르겠네요. 음. 초대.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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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배틀 끼고 올걸. 빨간색이 안 나오지만 그냥 끼고 올걸. 으, 응, 응. 에. 아, 망했어.
망했어요. 네, 하나 깼으니까 여러분들, 시청자분들, 여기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네, 여러분들 모두 안녕.